이번에 해볼 게임은 Fairy라는 게임입니다. <laughs> 야, 게임 설명도 없고 스토리도 없어. 그냥 진짜 요정이야. 여기서 나가고 싶니?
모르겠어. 계속 여기만 지나와서 그런가? 물에 좋은 향기.
세이브할까? 오케이. 뭐야, 언제 세이브하고 있어? 재봉 아니었나? 여긴 지루해. 헐, 채, 결계인가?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 도토링님도 10개 선물 고맙습니다.
바로 앞에 꽃이 맛있어 보여. 라고 나무가 말했어.
이건가?
이 꽃을 꺾을까? 따냈어.
그걸 나에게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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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내놔, 내놔, 내놔.
줄 테니까 기다려. 이거 맛있을 것 같다고 한 나무에게 주면 되겠지?
그래, 나에게 꽃을. 맛있었어. 결계가 사라진 건가?
결계 풀린 건가?
혼자서 갈 거야? 헤맬지도 몰라. 그래서 지가 온다고? 뭐야! 배드 엔딩이라고? 젠장. 애한테 주는 건 아니야? 애한테 주고 허수아비를 데리고 가야 돼. 아, 그렇네. 괜찮다면 나도 데려가줘. 정말이야? 나는 걷질 못해서 들고 가줬으면 해. <laughs> 씨, Fairy 보고 들고 가줘야 돼. 미친 거 아니야. 아니야, 세이브하자. 아니, 세이브. 갑시다.
지나가죠.
당연하지. 결계를 풀었잖아.
나 여기서 나가본 적 없어.
괜찮아. 내가 말한 대로 하면 돼.
어.
루루루루루루. 처음 보는 장소. 루루루루루루. 처음 보는 장소. 루루루루루루. 뭐야? 네, 어서오세요.
안 가죠? 안 돼. 안 돼. 아, 예. 됐다.
풍경이 바뀌질 않아.
그거야. 같은 곳을 돌고 있으니까 그렇지.
어라?
샹. 뭐야. <laughs> 고양이 이펙트 개쩌네. 암벽 타나? 왜 거기서 사라져?
뭐였을까, 방금.
뭐라도 있었어?
응, 고양이가 있었어.
기다려봐.
응, 검은 고양이. 잠깐 고양이가 있던 곳에 가볼게.
어, 그래.
여기. 뭔가 이상해.
두들겼는데, 무엉무엉무엉.
어, 길이다.
세이브하자, 세이브. 세이브하고 들어가는 거야. 네, 그분, 그, 벙어리 줬는데? 그분이에요. 제가 벙어리 준 거. 아, 잠깐만. 헉, 잘못 줬다. 어딨어? 저분인데? 이런 샹, 잘못 줬어. 아하, 아하. 괴물은 눈이 좋아. 하지만 움직이지 못한다. 움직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는 거야. 멀다 해도 아주 조금만 접근만으로 괴물이 덮쳐올 거야. 저분 견뎌낸다면 <laughs> 퀵비를 드려야겠군요. 그쪽은 위험해! 간다면 말리지 않겠지만. 뭔가 있네. 죽은 것 같아. 뭐 드래곤이 있어. 아유, 못 가겠어. 그냥 이쪽 가자.
예쁜 구슬이다. 가져가 버려야지.
<laughs> 세이브. 이건 결계 술식이 그려져 있네. 정중앙에 패인 곳이 있어. 뭔가 끼워놓은 걸 찾아볼까? 뭐, 있죠.
예쁜 구슬이다.
죽어있구나, 제가.
이걸로 나갈 수 있어. 나갑시다. 에?
어?
왜 그래?
예쁜 구슬 깨져. 어? 재밌는 게임이 있다고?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한번 해볼게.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간다니. <laughs> 뭐야 그게. 네네, 그럼 나중에 봐.
왜 그래? 멍해져서.
어, 아무것도 아니야. 가자.
예쁜 구슬? 너! 또 결계? 무언가 오고 있어. 어디서? 왼쪽에서? 뻘건색이다.
조사해볼까?
그게 좋을 것 같아. 이 녀석이 결계를 펼치고 있는 것 같아. 놀라서 너 지나가게 해주고.
말했어.
놀아줘라. 고마워.
뭐하고 놀 건데?
수수께끼요.
수수께끼?
답은 결계를 향해 외치면 돼. 미적지근하고 비린내 나는 붉은 건 뭘까? 답은? 미적지근? <laughs> 정답! 와, 이런 어려운 말은 절대 아닐 건 줄 아는데. 가자.
또.
이게 그 녀석이 말했던 게임인가? 정말 재밌는지는 그렇다 치고 한번 해보면 알게 되겠지? 이 안경을 쓰고서는 기동은 이거겠지. 으아, 뭐야, 눈부셔! 페어리의 뭐 기억 같은 것 같은데? 왜 그래, 아까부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나 뭔가가 기억날 것 같아. 잘은 모르겠지만. 가자.
즐거워 보이는 장소래요. 세이브하자.
신사인형이다.
부인 인형이야. 여자의 인형, 남자의 인형이야. 하녀 인형이야.
이 의자 누가 앉을까? 맞춰보렴 요정씨. 무슨 모자. 아, 무슨 안경. 아, 그 무슨. 우리는 쌍둥이야. 함께 있고 싶어. 하지만 아빤 싫어. 그니까 떨어뜨려줘. 사모님은 싫어. 나를 못살게 굴어. 주인님은 정말 좋아. 잘 보살펴 주셔. 저 하녀 용서 못해. 그이 곁은 내 자리야. 나는 부인을 사랑한다. 하지만 하녀도 좋아한다? 하녀 해보자. 우와! 그러면 여기는 뭐가 좋을까? 쌍둥이 남자아이. 아니구만. 됐어. 세이브해. 그리고 여기다가 부인을 두는 거지. 좋아. 그 다음에 아빠가 싫다 했나? 잠깐만. 하지만 아빠는 싫어해. 떨어뜨려줘. Come on! 고마워.
이걸로 열린 것 같아.
그러네.
내 기억도 이 앞으로 가면 알 수 있으려나?
안 돼. 저장 못했어.
길다.
이제 돌아갈 수 없으니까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응.
소다마 초코님께서 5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구, 아구.
이제 금방이야.
응.
너는 내가 여기서 나가고 싶다고 하면 내보내줄 거야? 아, 세이브 할걸. 아하. 어허, 어허.
그렇구나. 고마워. 붕탁군 러오님께서 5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구아구. 난디스님이 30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구아구. 여긴 아는 곳이야?
알 수 없어. 하지만 그리운 느낌이야. 지금 고양이 울음소리가 났어.
어? 난 못 들었는데.
갔다 올게.
허수아비를 떨어뜨렸다.
역시 그때 그...
어서 와. 요정은 즐거웠어? 죽음에 이를 수 있는 게임 말이야.
무슨 말이야?
어머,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빨리 정신 차리라고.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주변이라도 살펴보고 와.
우유맛 토끼님 5개 선물 고맙습니다. 빵, 식기선반, 술선반, 주스선반, 칼, 깨끗한 싱크대, 반짝반짝한 가스레인지, 정돈된 책상, 깨끗한 침대, 새옷같이 깔끔한 예쁜 미니 테이블.
어때? 생각났어? 모르겠어. 머리가 아파.
그대로 그 상태야. 기억해내봐.
이리 와봐, 키미. 오늘은 좋은 걸 얻어냈어. 무엇을 얻은 거냐고? 후후, 그건 말이야.
그럴 수가. 거짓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야. 빨리 정신 좀 차려봐.
뭐요?
여긴 내 집?
True ending. 키미? 뭔 뜻이지? 요정과 주인과 바뀐 건가? 이리 와봐, 키미. 오늘은 좋은 걸 얻어냈어. 무엇을 얻은 거냐고? <laughs> 그건 말이야. 요정이 되어 탐험하는 가상게임이야. 뭐야, 그 바보 같아라는 듯한 표정은. 엄청 재밌는 것 같아서 당분간은 너랑 못 놀아줄지도 몰라. 못 놀아주는 건 싫은 거야? 귀여운 녀석. 그럼 한번 해볼까? 게임이 끝날 때까지 잠깐 이별이네, 키미.
보너스 방이다. 그 미적지근해 보이는 애다. 그렇게 게임이 호러 같진 않았는데. 오. 안녕, 허수아비인 카카오야. 가상 게임 세계. 친구에게 추천당해서 빠져버렸? 현실에서도 죽는다고?
안녕하세요.
요정일 듯 몰라. 이게 내 본래의 모습. 안녕. 오.
그로부터 몇 개월이 지난 걸까? 주인님은 아직도 가상게임이란 걸 하고 있어. 요 며칠간 조금 달라진 건 주인님의 몸이 가끔 움직이기 시작한 정도? 빨리 일어나. 나도 배고프다고. 어떻게든 넘어뜨리든. 어떻게든 넘어뜨린 사료봉투 내용물도 얼마 안 남았어. 내가 깨울 수밖에 없겠네. 뭔가 떨어뜨렸어. 이건 주인님이 지금 끼고 있는 거랑 같은 고글인가? 주인님! 평소에 주인님과는 다른 모습이지만 저건 주인님이야. 틀림없어. 가까이 가고 싶어. 하지만 무언가로 막혀서 지나갈 수 없어. 바람 소리가 들린다.
풍경이 바뀌질 않아. 그거야 같은 곳을 돌고 있으니까 그렇지.
같은 곳을 돌고 있다고? 설마 앞으로 나아가지지 않는 걸까? 그럼 주인님에게 바람소리가 나는 위치로 유도하면? 혹시나 모습이 주인님에게 보이도록 이제 알려줄 수 있어. 오라?
고양이는 나갈 수 있을까? 뭐야? 뭐야 이거? 이봐! 아, 아하.
돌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도대체 당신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야?
나를 눈치챘나?
그럼 고양이는 예리하다고.
어쩔 수 없군. 나는 너의 주인을 원할 뿐이야. 정확히는 영혼을 말이야.
어머, 정직하네. 하지만 넘겨주지 않을 거야, 주인님의 영혼은.
그렇겠지. 너에게는 우리와 같은 냄새가 나.
당신네 같은 하급 종자와 동일시하지 마. 나는 영혼 따위 없어도 살 수 있어.
그거 좋겠네. 너와 난 다르다고. 나는 그 녀석을 길동무로.
어머, 딱하기도 해라. 하지만 그런 일을 그냥 두고 볼 것 같아?
아, 그건 그러네. 하지만 다른 인간을 붙잡아 죽이지 않고선 되살아나지 못한다고.
응, 그건 이 게임 자체의 소원이지. 그럼 그만 끝내볼까?
너 뭐라고 하는?
드디어 왔네. 주인님과 당신이
여긴
아는 곳이야?
알 수 없어. 하지만 그리운 느낌이야.
기억해내고 있어? 그럼 지금이라면.
지금 고양이 울음소리가 났어.
응? 난 못 들었는데.
갔다 올게.
이제 주인님에게 걸린 세뇌를 풀면 주인님은 가상세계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 거야. 저 녀석을 두고 왔어. 절호의 찬스잖아.
역시 그때 그...
어서와. 요정은 즐거웠어? 죽음에 이를 수 있는 게임 말이야.
무슨 말이야?
어머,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빨리 정신 차리라고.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주변이라도 살펴보고 와. 이 장소 모르는 거야? 방에 있는 가구들 모두 당신의 것이라고.
어때? 생각났어?
모르겠어. 머리가 아파.
그대로 그 상태야. 기억해내봐.
으아! 그럴 수가. 거짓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야. 빨리 정신 좀 차려봐. 나의 주인님?
뚜두두두두두.
무사한 것 같네. 주인님도 아무렇지 않은 것 같아. 사건 해결인 건가?
주인님이 있어야 고양이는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이런, 몸만 이쪽으로 온 거구나. 기척이 전혀 없어. 이런 거 주인님이 갖고 있을 필요 없어. 버려버리자.
싫어 싫어. 사람으로 돌려놔.
어땠어? 내 체험. 필요 없는 걸 눈치채버렸네. 나는 이 가상세계 주인은 아니지만 비슷한 존재야. 오래 살다 보면 신기한 힘도 생기는 법이야. 고양이든 인간이든 간에. 뭐 요게 고양이라곤 말 못하지만 지금 주인님과는 1년 정도밖에 살지 않았어. 그런 느낌이야.
우유부단한 아저씨. 괴물 하지만 죽어있다. 노란 꽃, 피같이 붉은 꽃, 귀여운 하얀 꽃, 잡초, 이야기를 하던 나무, 꽃을 먹은 나무. 젖는 거 싫어. 별풍선님께서 10개 선물 고맙습니다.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